알렉산드리아 트로아스는 알렉산더의 트로이아스 뜻이다. 알렉산더 대왕 제위, 기원전 336에서 323년은 현재의 바그다드 근처 바빌로니아에서 사망했으며 마케도니아에서 인도까지의 위대한 제국은 사령관으로 나뉘어 있었다. 첫 부분에는 알렉산드리아 트로아스가 위치한 비가 반도 또 다른 이름으로 트로이아 반도를 포함한 아나톨리아의 대부분, 시리아와 레바논은 알렉산더 대왕의 사령관인 애꾸 안티고노스는 지배하기 시작했다. 안티고노스는 여기 에시지아 정착지에서 자신이 이름을 붙일 큰 도시를 세우기로 결정했다. 이 도시는 기원전 310에서 306년 사이에 지어졌으며 도시의 그는 자신의 이름과 관련하여 안티고노스라는 의미로 안티고니아, 전설적인 트로이아 지역과 관련하여 설립되었으며 으로 명명되었다. 안티고노스는 그 시대에서 거대한 도시를 세웠고 주변 도시의 주민들에게 이 도시에서 살기 위해 안티고니아로 이사하라고 명령했다. 알렉산드리아 트로아스의 서남쪽으로 바라보면 타바클르 부두로 가는 길의 해안에 있으며 요람 같은 언덕에 위치한 콜로나이에서 네오레이아, 하맥시투스, 라리사와 크라이사까지 모든 도시의 주민들을 안티고네이아로 이주하도록 강요했다. 도시의 상징으로 레안드레아 위 방목하는 말 기호가 동전에 채택되어 인쇄되었다. 도시는 7.5에서 8km 길이와 약 3m 두께의 도시 벽으로 둘러싸여 있다. 큰 항구, 방파제 및 등대가 지어졌다. 또한 도시 내부에 내벽이 세워졌다. 극장, 궁전, 시대의 다목적 홀은 오데온과 수많은 주택으로 지어졌다. 도시는 곧 그 세대에 전례 없는 규모에 도달했다. 모든 위대한 유산과 마찬가지로 알렉산더 제국의 분열 후에 큰 문제가 발생했다. 알렉산더의 사령관들은 몫의 불만을 나타냈다. 기원전 301년 아프욘 근처의 이프소스 전투에서 승리한 알렉산더 대왕 장군 중 한 사람인 리시마코스는 아나톨리아의 일부와 함께 안티고니 아트로아스의 주인이 되었다. 첫째로, 리시마코스는 이전 통치자를 기리기 위해 도시 이름을 알렉산드리아 트로아스로 변경했다. 도시는 빠르게 성장했고 동서를 연결하는 다리 도시가 되었다. 알렉산더 대왕 이후 시작된 헬레니즘 시대의 인도에서 마케도니아와 발칸 반도로 무역 루트는 알렉산드리아 트로아스로 향했다.
동양의 이국적인 상품, 아나톨리아, 중동 및 이집트 수출은 모두 알렉산드리아 트로아스에서 유럽으로 운송되었으며, 유럽에서 온 모든 사람들이 아시아의 이곳에 발을 디딛기 시작했다. 고대의 여행자이자 작가인 스트라본에 따르면 이 도시 위 인구는 10만 명을 넘었다. 이 시대의 세계 인구가 약 4천만 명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도시의 규모와 중요성이 분명하. 고대 도시 알렉산드리아 트로아스에 여전히 서있는 교회의 유적 정보 6 숨겨진 보물 안내서. 로마 제국 시대의 도시의 중요성은 점차 커졌다. 아우구스투스 황제 기원전 27에서 14년와 그를 대신하여 통치자 된 조카 시대의 도시는 로마 제국의 수도로 사용되었다. 도시는 콜로니아 알렉산드리아 오거스타 트로아스 또는 준말로 트로아스로 불렸다. 예수 후에 기독교를 전파하려고 타르수스의 사울 또는 세인트 폴은 알렉산드리아 트로아스를 세 번 방문했다. 이 방문은 성경에도 설명되어 있다. 성경에서 따르면 당시 유럽에 기독교를 전파하려고 한 세인트 폴이 트로아스에 도착한 이유는 유럽으로 떠나는 배가 그곳에서 출발했으며 도시가 매우 크고 무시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가 도시에 올 때마다 특별한 사건이 생겼다. 한 번에 세인트 폴은 케 스탄 볼 온천에서 죽은 아이를 부활시켰고, 한 번에도 꿈을 꾸면 유럽인들에게 알리라는 명령을 받았다. 알렉산드리아 트로아스는 기독교를 받아들이는 최초의 도시로도 받아들여졌다. 천주교회와 정교회에는 여전히 트로아스 주교로 알려진 높은 수준의 지위가 있다.